2022 카타르 월드컵 잉글랜드 선수들 나이, 생년월일, 총정리. 조던 픽포드 1994년 3월 7일, 닉 포프 1992년 4월 19일, 아론 램스데일 1998년 5월 14일, 카일 워커 1990년 5월 28일, 루크 쇼 1995년 7월 12일, 존 스톤스 1994년 5월 28일, 해리 매과이어 1993년 3월 5일, 키어런 트리피어 1990년 9월 19일, 에릭 다이어 1994년 1월 15일, 코너 코디 1993년 2월 25일, 트렌트 알렉산더 아널드 1998년 10월 7일, 벤 화이트 1997년 10월 8일, 데클런 라이스 1999년 1월 14일, 조던 핸더슨 1990년 6월 17일, 켈빈 필립스 1995년 12월 2일, 메이슨 마운트 1999년 1월 10일, 필 포든 2000년 5월 28일, 주드 벨링엄 2003년 6월 29일, 제임스 메디슨 1996년 11월 23일, 코너 갤러거 2000년 2월 6일, 잭 그릴리쉬 1995년 9월 10일, 해리 케인 1993년 7월 28일, 라힘 스털링 1994년 12월 8일, 마커스 래시퍼드 1997년 10월 31일, 부카요 사카 2001년 9월 5일, 칼럼 윌슨 1992년 2월 27일.